앉은 상태에서 지금 바른 자세 해보세요. 그 자세가 진짜 바른 자세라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내가 알고 있는 바른 자세와 동일한지 확인해 보세요. 사람들에게 바른 자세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면 10명 중 9명은 이렇게 합니다. 본인이 한 것과 동일한지 비교해보세요. 어떠신가요? 하신 것과 비슷하신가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방금 전 자세는 아주 큰 문제가 있는데요. 그건 허리를 펴야 하는데 등만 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자세를 계속하다 보면 허리는 굽고 등이 펴지면서 일자 허리, 일자 등, 나아가 일자 목까지 되게 되죠. 그래서 건강을 위해 바른 자세를 하려고 노력한 게 오히려 더 몸을 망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바른 자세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래서 오늘은 척추 본연의 커브를 살려주는 진짜 바른 자세에 대해 세 가지로 나누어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른 자세만 하셔도 척추 전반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1. 좌우 균형 맞추기. 앉아있을 때 내 몸의 무게가 어디에 가장 많이 실리게 될까요? 양쪽 엉덩이입니다. 양쪽 엉덩이에 몸의 무게가 균등하게 실린다고 생각하시고 앉아주세요. 앞에 거울이 있다면 골반을 기준으로 몸이 좌, 우로 틀어지지는 않았는지 확인해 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2. 앞뒤 균형 맞추기. 인형 뽑기 아시죠? 인형 뽑기를 하면 집게가 인형을 잡아 들어올리게 되는데요. 마치 내가 인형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위에서 집게가 머리를 잡아 뽑혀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점점 몸이 세워지게 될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해주셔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골반이 꼭 앞으로 회전이 되어야 합니다. 오리궁뎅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더욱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되셨나요? 마지막으로 몸의 앞뒤 균형이 한쪽으로 쏠리지는 않았는지 체크해 주세요. 3. 바른 자세 유지하는 법. 앞선 방법으로 바른 자세를 배우셨다면 이제 유지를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바꿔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좌우 균형을 망치는 자세로 모니터가 두 대이거나 좌우 한쪽으로 업무량이 치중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니터가 두 대라면 가급적 의자 자체를 돌려서 사용을 해주시고, 그게 안 되면 한쪽으로 몸이 쏠리지 않게 업무량을 분산시켜 균형을 맞춰주세요. 예를 들어 업무 비중이 A 모니터가 80%, B 모니터가 20%라고 한다면 업무 자료를 A에서 B 모니터로 보내 최대한 5대5로 업무를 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어렵다면 B쪽에 파일철을 두거나 전화기를 두거나 해서 최대한 몸이 돌아가는 환경을 5대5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두 번째로 앞뒤 균형을 망치는 자세로 대표적인 게 낮은 의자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무릎이 골반보다 높게 되면 자동으로 허리는 굽게 됩니다.
이렇게 허리가 굽어있는 상태에서는 바른 자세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이 책상에 의자 높이를 맞추시곤 하는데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나에게 맞는 의자 높이를 먼저 맞추신 후에 그 다음 책상 높이를 맞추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바른 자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막상 바른 자세를 하는 것이 오히려 불편하고 어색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하지만 그게 당연한 겁니다. 바른 자세를 지금까지 제대로 해본 적이 없고 안 좋은 자세로만 생활을 해왔으니까요. 그럼 바른 자세로만 계속 앉아 있어야 하나요? 라고 궁금해 하실 텐데요. 다행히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앉아 있을 때 심하게 몸이 무너지지만 않게 해주세요. 허리에 쿠션을 대는 것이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른 자세는 30분이나 1시간마다 1분씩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이 되니까 꼭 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